대표적인 모델이 저기 최규철 대표님이시죠. 저를 뭐 완전 뭐 찌질한 저를 여기까지 이끌어주셨습니다. 좀 멋있게 변하지 않나요? 저 되게 <laughs> 엄청 찌질했습니다. 음, 혼자 하기 굉장히 외롭습니다. 그런데 한번 주변에 으쌰으쌰 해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. 친구들이랑. 이상한 거 준비하지 말고, 토익 준비하지 말고 무조건 돈 벌 수 있습니다. 무자본 창업이 그렇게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. 이렇게 쌓아가는 겁니다. 그 과정 중에 당연히 책이 나오고요. 당연히 강의가 만들어집니다. 자기가 그렇게 공부하는데, 영상이 있는데 사람들은 전문가로 인정을 해줍니다. 그런 것들이 나 대신에 활동하면서 돈을 벌어다 줍니다. 내 기운을 소진하지 않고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최소한의 일만 하면서도 굉장히 큰 돈을 벌고 있는 겁니다. 물론 그 안에 구체적으로 또 비즈니스 모델을 설정하거나 이런 게 들어간 건 분명히 저희한테 엄청난 노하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근데 그걸 모르더라도 이 단순한 것만 본인이 터득해 가더라도 시간이 좀만 더 걸릴 뿐이지 분명히 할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물론 저희는 그런 시행착오를 이미 다 많이 겪었고 노하우를 많이 쌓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생각보다 성과가 빨리 나오는 겁니다. 이제 마치는 건데요. 무자본 창업은 현실에 이미 존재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보시려고 하면 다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. 곳곳에 지금 앉아서 눈 감고 있으면서 그냥 한 달에 몇 천씩 벌어내는 사람이 여기 앉아 있습니다. 놀러 다니면서, 스키 타러 놀러 다니면서 어, 지금 동요하지 않으시네요. 네. 현실에 존재하고 있습니다. 무자본 창업이 단지 돈을 안 쓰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. 돈을 담아내는 그릇을 키우는 그런 과정입니다. 트레이닝하는 과정이죠. 근데 여러분들은 아마 이제 책을 보시거나 아니면 책도 안 보셨을 것입니다. 여러분들은 무자본 창업에 대해서 시간도 돈도 아직 안 쓰셨겠죠. 그렇기 때문에 아직 과거에 살아왔던 방식대로 저희를 바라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다단계 아니야? 네, 무자본 창업이라는. 네. 저희를 꼭 한번 연구해 주십시오. 단지 저희는 창업으로 돈 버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. 완전 사람 인생을 바꿔놓는 것이 저희의 목표고, 그리고 계속 지금 유엔 쪽과 미팅을 하고 있는데 세계로도 전파할 계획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. 생각과 믿음이 어, 바뀌는 거, 전환이 전부입니다. 다른 거 없습니다. 뭐 되게 대단한 거 바라고 오셨네요. 네. 물론 대단한 거 많이, 스킬, 뭐 마케팅 다 배웠습니다. 저 다 알고 있습니다. 근데 그거는 사실은 이게 전제가 되면 다 필요 없습니다. 나중에 그냥 거들 뿐입니다. 진짜로. 네. 그냥 제가 좋아서 공부하는 겁니다.
여러분 뭐 많이 영감 얻으셨나요? 예. 뒤에 무자본 창업에 대한 이야기를 또 이제 최규철 대표님이 해주실 겁니다. 책에 나온 얘기도 해주실 거고요. 그리고 네, 감사합니다. 오실 건 아닙니다.
베스트셀러 고객님 주문하신 해드리겠습니다.
바로 됩니다. 책, 첫 번째 책 나오기. 제가 운을 모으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제가 첫 번째 책 나오기 전부터 저는 너무 책 베스트셀러 오르고 싶었고요. 결국 제 마음대로 어, 올랐죠, 당연히. 책 나오기 육 개월 전부터 별짓을 다 했습니다. 스타벅스에 가서 브이아이피 카드 등록을 하고 닉네임을 베스트셀러로 정했습니다. 그 다음부터 계속 스타벅스 갑니다. 커피 먹을 때마다 베스트셀러라고 부릅니다. <laughs> 베스트셀러 고객님 계속 듣습니다. 제 머리에서 그게 떠날까요? 이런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. 제가 하고 있는 게. 피켓몬스터 제가, 아니, 피켓몬스터, 포켓몬스터 이런 거. 어, 포켓몬순터라고 제가 신태순인데 광화문에 가가지고 그거 했더니 광고했는데 일주일째 책이 안 나갔는데 어제 한 네 권인가 나갔어요. 예, 또 이거 쓰고 또 광화, 또 광화문, 강남 다 돌아다닐 겁니다. 제가 기운을 모으는 방법이고요. 시간이 많아서 할 수 있는 일입니다. 그리고 남들의 기운을 갖다 쓰는 방법입니다. 저는 이런 것만 연구하고 나머지 시간은 우리 사랑하는 윤재랑 와이프랑 똥기저귀 갈고 같이 목욕하고 그 시간을 대부분 보내고 있습니다. 현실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. 제가 사기꾼 같나요? 네. 많은 사람들이 잘 믿지 못합니다. 하루 동안 저와 한번 살아보십시오. 얼마나 행복하게 살고 있는지, 그리고 어떻게 돈을 얼마나 많이 벌고 있는지 목격하실 수 있습니다. 예, 제 강의는 여기까지고 이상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